오늘 설교 제목은 생수 같은 성령님, 이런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나눕니다. 성령 하나님을 다양한 방법으로 소개합니다. 지난주는 불같은 성령님이었습니다. 성령님께서 우리 가운데 오십니다. 불같이 일어납니다. 사명이 불같이 일어나요. 오늘은 생수 같은 성령님입니다. 성령님이 내 안에 오십니다. 내 안에 생수가 터집니다. 그러면 내 영혼이 사는 거죠. 그래서 생수 같은 성령님, 그러면 영혼이 사는 역사가 있다는 거예요. 물은 동식물을 살립니다. 우리나라에서 제일 큰 평화가 전북에 있는 호남평야죠. 호남평야는 만경강을 끼고 있죠. 그래서 만경강 물이 들어가서 호남평야에 벼들이 사는 거죠. 두 번째 큰 평야가 나주평야죠. 나주평야는 영산강이 흐릅니다. 영산강 물을 먹고 나주평야에 동식물들이 사는 거죠. 또 큰 도시에는 항상 강물이 지나갑니다. 그래서 서울은요, 한강이 있죠. 서울 시민들은 한강물을 먹고 사는 겁니다. 평양에는 대동강이 흐릅니다. 평양 시민들은 대동강물을 먹고 사는 것입니다. 그런 것처럼 우리는요, 생수 같은 성령님께서 우리 가운데 오셔서 우리 영혼이 사는 것입니다. 생수 같은 성령님께서 옥구교회에 와서 옥구교회가 사는 줄 믿습니다. 샘물이 터져요. 시냇물이 됩니다. 강물로 흘러갑니다. 그런 것처럼 성령님께서 우리 가운데 오십니다. 생수가 터집니다. 그리고 시냇물이 되고 강물이 됩니다. 성령님께서 강물과 같이 흘러가십니다. 성령님께서 강물과 같이 움직이시면서 사람들을 살리는 겁니다. 에스겔이 환상을 보았어요. 성전에서 생수가 터졌습니다. 근데 얼마나 많은지 강물이 되어서 흘러갑니다. 그래서 첫 번째로 에스겔이 강물에 들어가 봤습니다. 그랬더니 발목까지 차는 거예요.
자, 성전에 성령께서 임했습니다. 성령께서 강물처럼 움직이십니다. 거기에 들어갔더니 발목까지 차더라. 성령의 강물이 발목까지 찼다. 이건 뭡니까? 이제 예수를 믿고 성전에서 하나님을 예배하는 자가 되었다는 겁니다. 그동안 사람들은요, 예수 없이 삽니다. 빨빨거리고 세상을 돌아다닙니다. 그리고 하늘과 땅을 주시고 우리에게 생명 주시는, 호흡 주시는 하나님을 예배하지 못했습니다. 그런데 성령의 강물이 흘러가서 발목에 차니까, 그에게 예수를 전하니까 예수를 믿고 성전에 와서 하나님을 예배하는 자가 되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성령의 강물이 발목까지 차면 그는 그 발걸음을 돌려서 성전에 와서 하나님을 예배한다는 거예요. 자, 예수님이 세상을 떠나면서 신신당부했습니다. 성령님이 오신다. 성령을 받으라. 성령을 받기 전까지 너희들 사역한다고 나서지 말라는 거예요. 그래서 제자들과 성도들이 다락방에 모여서, 마가의 다락방에 모여서 성령님을 기다립니다. 기도하면서 기다립니다. 그리고 성령님께서 오셨습니다. 그리고 생수가 터졌습니다. 거기 있는 모든 분들이 성령 충만합니다. 그뿐만 아니라 마가의 다락방에서 이 성령의 샘물이 강물되어서 예루살렘에 흘러가는 거예요. 베드로 요한이 성전에 기도하러 갑니다. 가다가 한 사람 봤습니다. 구걸하는 사람입니다. 한 푼 주세요. 근데 이분은 나면서부터 걷지 못한 사람이. 그래서 베드로가 그에게 명령합니다. 당신이 원하는 은과 금은 내게 없습니다. 나에게 있는 것 당신에게 줍니다. 곧 나사렛 예수의 이름으로 일어나 걸으라 하고 그의 손을 잡아 일으켰더니 발과 발목에 힘이 들어갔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사람이 일어나서 걷기도 하고 뛰기도 하면서 성전에 들어가서 하나님을 찬송합니다. 할렐루야. 마가 다락방에 성령님께서 임재했습니다. 생수가 터졌습니다. 성령이 강물처럼 흘러갑니다. 그래서 어디까지 흘러갔어요? 나면서부터 앉지 못한 이 사람까지 흘러갔습니다. 그 사람의 발목을 채웁니다. 그래서 발목을 채울 때, 성령께서 그의 발목을 채울 때 예수를 명령했습니다. 일어나 걸으라. 그랬더니 그가 생전 성전 앞에서 구걸만 했지 성전에 들어갈 줄 모르던 그가 성전에 들어가서 하나님을 예배하게 된 줄 믿습니다.
성령의 강물이 발목을 채워요. 발과 발목에 힘을 얻어요. 그가 일어나서 성전에 들어가서 하나님을 예배하는 자가 되었다는 거예요. 우리 옥곡교회가 어른들 220명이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우리가 예수 믿기 전에는 성전에 오지 않았죠. 근데 이 옥곡교회에서 성령이 임재하십니다. 성령이 강물되어서 흐릅니다. 그래서 내가 있는 곳까지 흘러옵니다. 내 발목을 채웁니다. 그때 예수 믿으세요, 교회 갑시다 하니까 뭐예요? 성령의 발목에 채워지니까 예수님의 이름으로 성전에 와서 하나님을 예배하게 된 줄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의 성전에 와서 예배 드린다는 건 뭡니까? 성령 받았다는 증거입니다. 우리 예배 드린다는 건 뭡니까? 내 발목까지 성령의 강물이 찼다. 할렐루야. 그래서 우리가 신앙생활 하는데 성령님께서 내 발목을 사로잡았다. 그래서 내가 평생 세상을 헤매이다가 드디어 살아계신 하나님께로 돌아왔다. 내 영혼이 살아났다. 생수 같은 성령님께서 내 안에 오셨다. 할렐루야. 에스겔이 환상을 보았죠. 성전에서 생수가 터졌습니다. 강물이 되어서 흘러갑니다. 성령님께서 움직이십니다. 강물같이 흘러가십니다. 움직이십니다. 두 번째 강물에 들어가 봤어요. 그랬더니 무릎까지 차는 거예요. 자, 성령의 강물이 무릎까지 차올랐다. 이건 뭡니까? 무릎 꿇어 기도한다는 거예요. 성령의 강물이 무릎까지 차올리면 그때 기도가 되는 거예요. 물론 발목까지 차가지고 성전에 올 때 기도하죠. 그런데 이 성령의 강물이 무릎까지 차올랐을 때 우리는 온전히 기도의 사람이 되었다는 거예요. 기도해서 주님 말씀으로, 주님의 음성으로 움직이는 사람이 되었다는 거예요. 예수님이 십자가를 앞두고 겟세마네 동산에 올라갑니다. 제자 12명 중에 베드로, 요한, 야고보를 데리고 올라가요. 그리고 예수님 말합니다. 함께 기도하자고 하십니다. 예수님이요, 땅에 무릎 꿇고 엎드려서 하나님 앞에 기도합니다. 할 수만 있다면 십자가 지고 싶지 않다는 거예요.
그런데 내 원대로 마옵시고 아버지의 원대로 하옵소서. 처음에는 생각이에요. 그러니까 계속 기도를 계속하면서 아버지의 원대로 하옵시오. 아버지의 원대로 하옵소서가 나를 사로잡아야 돼요. 그래야 십자가를 질 수 있어요. 첫 번째 기도하고 잠시 쉬세요. 제자들한테 와봤습니다. 제자들이 자고 있어요. 주님이 깨웁니다. 깨어서 기도하라. 시험에 들지 않도록 기도하라 하시고 다시 두 번째 가서 기도합니다. 내 원대로 마옵시고 아버지의 원대로 하옵소서. 아직도 내 원이 살아있어요. 십자가를 지고 싶지 않아요. 그래서 아버지의 원대로 하옵소서. 계속 기도하면서 아버지의 소원이 내 마음과 생각을 사로잡아야 돼요. 두 번째 기도하고 잠시 쉬십니다. 제자들이 잠자고 있습니다. 다시 예수님이 가셔서 기도하십니다. 아버지의 원대로 하옵소서 기도합니다. 이게 피땀 흘리면서 기도합니다. 무릎 꿇어 기도합니다. 땅에 엎드려 기도합니다. 아버지의 원대로 하옵소서. 아버지의 원이 완전히 예수님을 사로잡았어요. 됐다. 그럽니다. 그때 누가 찾아와요? 예수님 제자 중에 가룟 유다가 예수님 배반하고 대제사장의 종들을 데리고 예수님을 체포하러 왔습니다. 제자들이 이 모습 보고 당황합니다. 그래서 베드로가 칼을 빼서 휘둘렀습니다. 예수님 말씀하십니다. 칼을 칼집에 꽂아라. 칼로 흥한 자는 칼로 망한다. 자, 무릎 꿇어 기도한 예수님과 누워서 잠잔 제자의 차이는 무엇일까요? 무릎 꿇어 기도한 예수님입니다. 아버지 원대로 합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하나님의 뜻으로 하나님의 길을 갑니다. 십자가의 길을 갑니다. 죄인을 구원하는 길로 갑니다. 근데 아직까지 무릎 꿇어 기도가 안 되는 제자들은요, 당황하는 거예요. 칼을 빼는 거예요. 성령의 감동보다 내 생각이 앞장서요. 주의 말씀보다 내 혈기가 앞장서요. 그래서 예수님이 시험에 들지 않도록 기도하라고 그랬잖아요. 예수님이 체포되어 갑니다. 베드로가 멀찍이 따라갑니다. 예수님이 대제사장 집에서 신문을 받죠. 베드로도 멀리서 보고 있습니다. 근데 그곳에 베드로 아는 사람이 있어요. 야, 너도 예수님과 함께 있었잖아. 아니야. 무슨 소리 하는지 난 모르겠어.
자리를 옮겼어요. 거기서도 베드로를 알아보는 사람이 있어요. 너 예수님과 함께 있었잖아. 맹세하고 예수님 부인합니다. 조금 있다가 다른 사람이 확신을 가지고 말하, 너 예수 당이야. 저주하면서 예수를 부인했습니다. 베드로 그 발목까지 성령께서 성령의 강물이 차올랐습니다. 첨벙 첨벙거리면서 예수를 따랐습니다. 근데 아직 베드로의 무릎까지 성령의 강물이 타오르지 않으니까 예수를 부인하는 거예요. 성령의 강물이 무릎까지 차올라서 무릎 꿇어 기도해야 끝까지 예수님이 나의 주님이라고 고백할 텐데 아직은요 기도가 안 되니까 예수를 자꾸만 부인하는 거예요. 자, 우리가요 성령이 우리 무릎, 발목까지 찼습니다. 그래서 걷기도 하고 뛰기도 하면서 성전에 와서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그런데 무릎까지 차오르지 아니하면 기도가 안 돼요. 그럼 어떻게 합니까? 주님을 부인할 수 있다는 거예요. 내둥 교회 나오다가 언젠가 갑자기 교회를 안 나올 수 있다는 거예요. 내 기분 때문에, 내 상황 때문에 언제든지 뒤돌아설 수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성령의 강물이 내 무릎까지 차올라야 돼요. 그래서 기도가 될 때 그때 어떻게 합니까? 그때 주님의 생명의 길을 따라갈 수 있고 내 무릎까지 성령의 강물이 차올랐을 때 그때 끝까지 예수님이 나의 주님이라고 고백할 수 있다. 내 평생 성전에서 하나님을 예배하는 자가 될 수 있다. 그래서 성령의 강물이 내 무릎까지 차올라야 된다는 거예요. 제자들은요 예수님 부인하고 도망갔잖아요. 예수님 홀로 십자가에 죽으세요. 그리고 3일 만에 부활했습니다. 부활하신 예수님이 제자들을 찾아왔습니다. 책망하지 않아요. 그리고 그 제자들한테 예수님 말씀하십니다. 너희들 성령 받아야 된다. 성령 받아야 된다. 성령 충만해야 된다. 그리고 예수님 하늘로 가시잖아요. 제자들 모여서 함께 성령 기다리다가 성령 받잖아요. 아, 이게 성령의 생수가 터지잖아요. 성령의 강물처럼 흘러가잖아요.
그때 제자들 어떻게 해야 돼요? 기도가 되는 거예요. 무릎 꿇어 기도가 되는 거예요. 이들이 세상에 나가서 예수님 자랑합니다. 예수님 죽은 자 가운데서 부활했습니다. 예수님 우리의 소망입니다. 예수님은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입니다. 예수 십자가의 보혈로 우리의 죄는 사함받았습니다. 누구든지 주 예수 이름을 부르는 자는 구원을 받습니다. 근데 이거 싫어하는 사람 있죠. 누구예요? 대제사장. 예수를 사형하는데 앞장섰던 대제사장이 싫어해요. 그래서 제자를 잡아오래요. 베드로 요한이 잡혀왔습니다. 그리고 대제사장이 협박합니다. 옛날 같았으면 예수를 부인했을 거예요. 그런데 이들이요, 이미 성령의 강물이 무릎까지 차올랐어요. 기도하는 사람들이에요. 그러니까 담대하게 말합니다. 예수 이름밖에는 없습니다. 천하에 구원받을 이름은 예수 그리스도 이름밖에 없습니다. 하나님이 주신 유일하신 이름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우리는 구원받아야 됩니다. 그런 거예요. 그러니까요, 오히려 신문하던 대제사장이 당황을 하는 거예요. 베드로가요, 성령의 강물이 발목까지 차올랐잖아요. 예수 따라다니면서 하나님 예배했잖아요. 근데 그가 예수님 기도하라고 할 때 기도하지 못했어요. 그때 예수님 체포하러 왔을 때 베드로가 당황해가지고 칼을 휘둘렀잖아요. 근데요, 그 베드로에게 성령의 강물이 무릎까지 차오른 거예요. 베드로가 기도하기 시작하는 거예요. 대제사장 앞에서 담대해 그랬더니 오히려 누가 당황해요? 이제는 대제사장이 당황하는 거예요. 우리가 성령의 강물이 내 무릎까지 차올라와서 무릎 꿇어 기도하기 시작하면 그때는 세상에서 담대할 수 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세상을 이길 수 있다. 우리가 성령의 강물이 내 무릎까지 차올라서 무릎 꿇어 기도하기 시작하면 나는 끝까지 예수와 함께 동행할 수 있다. 할렐루야. 아줌마 전도왕이라는 책이 있어요. 김이나 전사님이 쓴 책이에요. 이분이 전도왕이에요. 전도 많이 해서 전도왕입니다. 그런데 정작 자기 시댁 식구는 구원을 못한 거예요. 그래서 시댁 식구를 놓고 늘 기도하다가 전도하니까 한 명씩 한 명씩 주께로 돌아오는 거예요. 근데 마지막 시아버지는 안 되는 거예요. 그 집이 1년에 10번 정도 제사를 지낸대요. 그러니까 시아버지는 안 되는 거예요. 근데 그 아버지가 병들었어요. 나이 드셔가지고. 그래서 이제 이 전사님 부부가 시골에 가서 아버지한테 전하는 거죠. 아버지 예수 믿고 천국 가셔야 됩니다. 얼마 안 남았습니다. 기회가. 예수 믿고 천국 가야 됩니다. 귀가 안 들려서 몰라요. 그래서 종이에다가 아버지 예수 믿고 천국 가셔야 됩니다 써가지고 보여줬어요. 그랬더니 너 나가라 그런 거예요. 돌아가시면서도 이제 서울로 올라왔대요. 피곤해서 자려고 그러는데 성령님이 막 감동 주기를 성전에 가라. 그래서 그래요, 내가 자더라도 성전 가서 잘게요. 그랬더니 아니다, 깨어서 기도하라. 그래서 전사님이 이틀간 밤마다 성전에 가서 철야 기도했대요. 기도 제목 하나예요. 우리 시아버지 예수 믿고 구원받게 해주세요. 예수 믿고 천국 가게 해주세요. 근데 이튿날, 둘째 날 철야 기도 하는데 새벽에 잠이 들었어요. 꿈을 꾸었어요. 꿈속에서 천군 천사의 노랫소리가 막 들리는 거예요. 아름다운 노랫소리가 막 들려요. 근데 그 속에서 시아버지 소리가 나는 거예요. 내가 예수님 믿는다. 내가 예수님 믿는다. 그 소리가 들리는 거예요. 그래서 꿈에서 깼대요. 그래서 이 전사님이 마음으로 확신을 갖니, 하나님께서 우리 시아버지 구원하시는구나. 우리 시아버지 구원하시기 위해서 나로 하여금 깨어서 기도하라고 하셨구나. 자기는 이제 혼자 생각한 거죠. 근데 전화가 왔대요. 아버지가 돌아가셨다고. 그래서 시골에 내려가는데 놀라운 일이 있었던 거예요. 뭐냐? 이 시아버지가요, 그렇게 무서워하는 거예요. 죽음에 대한 두려움이 막 있는 거예요. 그래서 나중에 이 아버지가 그러대요. 목사님 모셔오라고. 그래서 동네에 있는 목사님을 모셔왔대요. 그래서 예수님 부르세요. 예수님, 예수님. 그리고 임종예배 드리고 기도하는데 예수 믿고 천국 가게 해달라고, 하나님께서 이 영혼에게 은총을 베풀어 주시라고, 하늘문을 확 열어주시라고 기도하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며 했더니 이분도 아멘 하는 거예요.
예수님 누구든지 주 예수 이름을 부르는 자는 구원을 얻으리라. 할렐루야. 아, 예수를 부르는 거야. 여러분, 이거요. 예수님 부르면 천국 갑니다. 예수만 불러주세요. 예수 불러주세요. 아무리 해도요, 입 딱 다물고 예수 안 불러요. 그거 뭐가 어렵겠어요. 예수님 부르면 되는데, 예, 부르라고 하는데 안 불러요. 입을 딱 다물고 안 불러요. 근데 성령님께서 그 발목까지 채워야 입이 열리는 거예요. 예수님의 이름이란 신령한 이름이고 하나님 주신 구원의 이름이기 때문에 아무나 그 예수님의 이름을 그 입에 담지 않는다니까요. 성령님께서 그 발목까지 채우니까 입이 열려서 예수님의 이름을 부르고 천국 간 줄 믿습니다. 이 전사님이 성령이 무릎까지 찼으니까 성전 가서 기도해라. 그때 성전에 가서 기도한 거예요. 우리도요, 여기 있는 모든 분들도 아, 지금은 기도한 때인데 우리 아들 저건 내가 기도해야지. 감동이 와요. 그런데 성전에 안 와요. 기도 안 해요. 왜? 성령의 강물이 내 무릎까지 차야 돼요. 그래야 무릎 꿇어지고, 그래야 기도하는 것이 기쁨이 되고 감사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우리가 함께 기도하는 거면 성령 충만한 교회가 되게 해주세요. 우리 옥국에서 생수의 강이 터져나게 해주세요. 성령의 강물이 흘러가게 해주세요. 우리 모두 우리 무릎을 채우게 해주세요. 그래서 기도가 되게 해주세요. 내 영혼이 살고 우리 가정이 영혼이 살고 우리 딸 세상에서 방황하는 우리 딸이 주님을 만나서 그 영혼이 살게 해주세요. 할렐루야. 생수 같은 성령님, 샘물이 되고 시냇물이 되고 강물이 돼서 흘러가시고 움직이시는 성령님. 에스겔이 환상받죠. 성령의 강물이 흘러갑니다. 첫 번째 들어갔더니 발목까지 차요. 그래서 좋아서 성전에 와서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첨벙거리면서 주님을 따라갔습니다. 근데 아직 그 샘물이 발목까지죠.
근데 그 샘물이, 그 성령의 물이, 성령의 샘물이, 성령의 강물이 무릎까지 차올라요. 그랬더니 기도하는 거예요. 예수를 부인했던 베드로가 기도하더니 담대하게 예수밖에 없다고, 예수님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선포하잖아요. 그래서 오늘 우리가 성령의 강물이 발목까지 차서 여기에 오셨는데, 이제 성령의 강물이 무릎까지 차서 기도하는 믿음의 사람들, 영원히 살아서 사람들을 살리는 믿음의 사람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죠. 할렐루야. 주님을 찬송합니다. 우리 옥구교회에서 성령께서 오심을 감사합니다. 성령의 생수가 터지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성령 충만한 교회가 되게 해주시옵소서. 이 성령의 샘물이, 성령의 강물이 흘러가서 많은 사람들이 예수를 주로 고백하면서 옥구교회로 나오게 주옵소서. 이 성령의 강물이 무릎까지 차서 우리 교회가 기도하는 교회가 되게 하시고, 담대하게 예수를 전하는 교회가 되게 하시고, 끝까지 주님과 함께 동행하는 교회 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